Hey, 나를 사로잡은 기분 뭔데?
오.
여러분 들으셨죠? 디렉 보시는 분이 오 이런 소리 내죠. 여러분 제가 jd1 노래 분석할 때 너무 좋을 때 내는 소리랑 똑같죠. 여러분 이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다 똑같은 소리를 내나 봐요. 반갑습니다. 제이보컬이에요. 오늘 분석 리뷰할 것은 바로 에러 405의 레코딩 현장을 제가 분석 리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제이보컬 채널을 시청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나요? 물론 다른 채널들도 훌륭한 채널들도 있지만 제이보컬에서는 유독 이런 보컬 메커니즘적인 것들 그리고 이런 음향적인 부분들을 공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이보컬 채널을 시청하신다고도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이 분석 리뷰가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시켜 드릴 거라 생각도 되어집니다. 분석 총평을 미리 말씀해 드리자면 과연 대한민국의 고등학생이 이렇게나 레코딩을 잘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라고 하는 게 바로 분석 총평입니다. 자, 지금부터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행복함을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전에 jd1 동원군이 목을 풉니다. 그때 trill을 사용하죠. Trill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tongue trill, 다음은 lip trill이 있죠. Tongue trill은 말 그대로 혀를 trill 시키는 거예요. 아르르 이렇게 해요. 그리고 lip trill은 또 말 그대로 입술을 trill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이 lip trill이 생각보다 안 되시는 분이 많아요. 그리고 tongue trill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한번 시도해 보세요. 안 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 trill은 정말 많은 보컬 레슨어들이 가장 기초로 생각하는 테크닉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대에 부담을 주지 않고 목을 풀 방법이 있다면 바로 trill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허밍이 들어가는데요. 지금 JD1이 lip trill로 목을 풀어주고 있는 것이에요.
해볼까요?
네. Hey, 나를 사로잡은 기분 뭔데?
저는 여러분 JD1의 이 녹음하는 모습을 보면서 솔직히 좀 감탄을 했어요. 여러분 제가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제자들이 어떤 노래를 공부를 해오고 녹음할 때가 되면, 레코딩할 때가 되면 저렇게 레코딩 부스에 들어가서 녹음을 할 거 아니에요. 그때 제가 talkback 마이크로 디렉을 봐줍니다. 그래서 노래를 조금 더 완성시키고 노래의 결과물까지 믹싱 마스터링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이대의 아이들이 레코딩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마이크의 사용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JD1은 역시 여러분 진짜 프로네요.
Oh, 어딘가에 오류가 난 것 같아. 죄송한데 저 목소리 지금보다 조금만 올려주세요.
JD1이 여러분 참 훌륭한 게 뭐냐면 저렇게 첫 부분은 그냥 불러봅니다. 왜 불러보냐면 이 모든 음향 기계들이요, 사람마다 세팅값이 다르게 들어가요. 심지어 저 마이크 거리까지도, 저 팝 필터의 거리까지도 다르게 세팅이 될 수가 있게 되는데, JD1이 지금 한번 불러보면서 지금 컨트롤 룸에 앉아있는 엔지니어분은 엄청 바쁠 겁니다. 컴프레서 막 인풋 얼만큼 올려야지, 프리앰프 만져야지, EQ단 만져야지 등등 정말 수많은 것들이 지금 세팅되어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JD1이 지금보다 조금 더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자기 목소리 소리를 조금 더 올려달라는 거겠죠. 이럴 때는 간단합니다. 헤드폰 볼륨을 살짝 올려주고 MR 소리를 살짝 줄여주면 가수에게는 결과적으로 목소리가 조금 더 크게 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되죠.
보면 설레이나도 너의 테러 테러 테러.
참 여러분 진짜 너무 대견하지 않나요? 아니 삐약이가 언제 저렇게 커가지고 저렇게 프로 가수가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정말 여러분 제가 키운 건 아니지만 저도 한 사람의 팬으로서 뭔가 내가 키운 것 같은, 여러분 좀 그런 마음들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어린 나이부터 성인까지 커가는 과정 중에 응원하는 팬들은 이러한 마음을 어쩔 수 없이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JD1을 바라볼 때 정말 아빠 미소가 지어지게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색하지만 뒤더봐 first.
여러분 보세요. 이제 본 녹음이 시작된 거예요. 세팅을 이제 끝낸 거죠. 그리고 이제 JD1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고 노래를 시작합니다. 참 여러분 이 녹음실에 attitude가 있는데요. 엔지니어랑 이 디렉 봐주시는 분들이 레코딩 룸에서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가 기분이 상하지 않도록 여러 테이크를 녹음할 수 있는 이런 끌어낼 수 있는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JD1이 디렉 봐주시는 분의 기준에 조금 다르게 노래를 불렀으면 디렉 봐주시는 분들이 지혜로운 분들은 JD1 지금 너무 좋아요. 그런데 우리 다른 느낌도 한번 가볼까요? 이런 식으로 아티스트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디렉을 하면서 정말 최고의 노래를 끌어낼 수 있는 거. 여러분 이게 바로 디렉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JD1이 이러한 과정을 다 겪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하자를 약간만 더 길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자, 보셨죠? 여기서 하자를 조금 더 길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저기 디렉 봐주시는 분도 아마 나이가 JD1보다 무조건 많을 겁니다. 그러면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형 동생이니까 야 동원아 이 부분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분들은 절대로 오래 못 가요. 저 저렇게 다 좋은데 하자만 조금 더 길게 가볼게요. 이렇게 뭔가 구슬려 가면서 하는 건데 참 제가 늘 그러잖아요. 동원군 JD1은 인복이 많은 것 같다. 인복이 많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에러 405로 녹음할 때도 보니까 참 사람을 잘 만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마이크가 하나 크게 보이죠? 저게 바로 컨덴서 마이크라고 하는데 그 컨덴서 마이크에서도 스튜디오의 기준이 된다고 하는 모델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노이만에서 나오는 U87이라고 하는 마이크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저 마이크가 그 유명한 U87 마이크입니다. 가격이 요즘 한 500 정도 하나요? 네, 그 정도 하는데 이게 명기라고 불리는 음향 기계입니다. 그런데도 저렇게 좋은 마이크와 좋은 보컬리스트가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JD1이 이렇게 레코딩 비하인드 영상이라고 해야 되죠. 이런 영상을 올려준 게 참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연예인이 되고자 하는, 가수가 되고자 하는 아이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레코딩 경험이 없다 보니까 정작 기획사에 들어가서 소속사에 들어가서 이런 연습 레코딩을 할 때 어버버거리거나 평소보다 실력이 떨어져 버리는 그러한 학생들이 참으로 많아요. 그런데 이러한 영상들로 우리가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것은 어딘가에서 보고 있을 제 제자들이 또 이걸 보면서 아, JD1은 저렇게 녹음을 진행하고 있구나. 이렇게 녹음을 진행하니까 결과적으로 믹싱 마스터링이 된 곡을 들어보니까 보컬이 이렇게 표현이 되는구나. 이렇게 간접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영상들이 앞으로 많이 올라와서 또 JD1을 보고 공부하는 학생들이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다. 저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앞으로도 이러한 영상 많이 올려줬으면 좋겠네요.
어색하지만 뒤더봐 first up.
오케이, 지금 많이 왔어요. 여기서 목소리 조금만 더 쓰고 리듬을 전체적으로 조금 더 약간 뒤로 붙인다고 생각하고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이 디렉 봐주시는 분이 아주 베테랑이신 것 같아요. 보통 요즘 이렇게 디렉을 봐주시는 분들이 작곡가나 topline을 쓰시는 분들이 이 디렉을 많이 봐주시는데 특히 topliner들 중에는 보컬의 실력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왕년에 가수가 꿈이었는데 이 작곡의 재능을 발견하면서 top liner로 전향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니까 그러한 분들 중에 한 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것을 이제 주문을 하는 거냐면 JD1이 박자가 너무 이렇게 그루브를 타지 않고 정박으로 때려 박으니까 지금 이 디렉 봐주시는 분의 기준하고 조금 다르니까 박자를 좀 밀어라. 그러니까 lay back 주듯이 뭔가 이렇게 그루브를 타라, 이러한 오더를 준 거죠. 그런데 여러분 들을 때 기분 나쁘신가요? 하나도 안 나쁘죠. 여러분 이러한 게 디렉의 기술입니다.
어색하지만 뒤더봐 first
완전히 이런 리듬이에요.
자, 보셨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루브감을 있게 부르라는 거죠. 근데 더 대단한 건 뭔 줄 아세요? 누구나 디렉에서 이러한 주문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받아들이는 아티스트가 소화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JD1은 바로바로 소화합니다. 이러니 제가 분석을 하면서도 재미가 있는 거예요.
눈에 들어오네 너. 약간 draw를 발음을 약간 들어 말고 draw, 약간 draw 같은 느낌으로.
Draw, draw.
눈에 들어오네 너.
자, 여러분 요즘 K-팝에서는 이 한국어를 약간 영어처럼 그렇게 좀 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 참 이러한 부분이죠. 눈에 들어오네 넌데 눈에 들어오네 너, 눈에 들어오네 너 <laughs> 약간 이렇게 draw, draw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여러분 <laughs> 우리가 이런 영상을 보면서 따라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제 예전에 댓글을 보니까 제 영상을 킥킥거리면서 보고 있으셨대요. 안방에서. 그랬더니 남편분이 갑자기 문을 확 열고 들어오시더니 뭐가 그렇게 재밌길래 킥킥거리면서 핸드폰을 보고 있느냐라고 하니까 제이보컬 보고 있다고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전 그 댓글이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눈에 드러내 너 I feel shy.
감미로움보다는 조금 더 에너지가 있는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또 디렉을 계속 주죠. 저는 이런 영상 보면 너무나 재미있습니다.
눈에 드러내 너 I feel shy.
조금 더 맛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디렉 보시는 분이 동원군의 이러한 잠재 능력을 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동원군이 안에서 막 율동 비슷하게 제스처도 하면서 하는데 디렉 봐주시는 분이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더 해보라고 막 이렇게 막 힘을 돋궈주잖아요.
눈에 드러내 너 At first sight.
자, 자막도 너무 잘 다셨네요. 추가 요청에도 척척 해내는 천재 강쥐. 여러분 정말 잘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학교 종이 땡땡땡도 저렇게 부스에 들어가서 불러보라고 하면 아마추어들은 손발이 발발 떨리고 입술도 갑자기 떨리고 떨리지도 않고 눈꺼풀도 흔들려 버리는 게 <laughs> 떨려버리는 게 보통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고등학생의 나이에 저렇게 제스처도 해가면서 디렉 받는 이런 오더들도 너무나 훌륭하게 소화해낸 모습. 여러분 진짜 천재 강쥐네요.
띵 하고 울려버린 메인 볼 소리.
이게 음가가 없다 보니까 연기가 조금 더 확 나와줘야 이게 매력있거든요.
자, 이 부분 음가가 없어서 연기력이 필요한 파트. 음가가 없다는 소리가 뭐냐면 이 부분은 그냥 노래는 노래인데 또 음정이 정확하게 있지 않는 파트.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이 부분 들어보시면 뭔가 노래 같지 않고 말하는 느낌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요즘 K-팝에서 굉장히 많이 있고, 특히 이제 힙합하는 사람들의 이런 장르에서는 이런 것도 많이 나옵니다. 아예 그냥 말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죠.
네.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될까? 대사 치듯이 약간 포물선 그리듯이 띵 하고 올려버린
네. 띵 하고 울려버린,
자, 대사 치듯이 포물선 그리듯이 이렇게 또 오더를 주시네요.
띵 하고 울려버린 메인 볼 소리.
완전 요런 거예요. 들어볼게요.
너무 잘했죠. 아니 어떻게 저렇게 그 느낌을 잘 살리죠?
히읗자 팍 치고 들어오면서 헤이!
헤이, 나를 사로잡은 기분 뭔데?
아, 너무 좋아요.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
네.
아, 디렉 봐주시는 분이 아 너무 좋다고 이렇게 칭찬을 하시잖아요. 참 너무 보기 좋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런 기획사에서 아티스트를 하나 열심히 육성시켜서 이제 데뷔를 시키려고 데뷔곡을 받아서 녹음에 들어갔는데 그 아티스트가 이 디렉 해주시는 분의 오더를 따라가지 못하면 이거 여러분 세 프로를 해도 녹음이 끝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상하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신인이라고 한들 프로잖아요. 돈을 받고 노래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원이 나왔을 때 굉장히 높은 퀄리티가 나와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이 보컬 소스가 어색해버리면 아무도 안 듣습니다. 그런데 지금 JD1 보세요. 너무 잘하고 있죠. 여러분 많은 이 나이대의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빨리 녹음이 끝나지가 않습니다. 보통 막 2%, 3% 이렇게 잡고도 회사 대표님이 마음에 안 들면 야, 우리 오늘은 좀 접고 조금 더 연습해서 오자, 이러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역시 여러분 JD1은 프로답게 에러 405의 녹음을 시원하게 끝내버리더라고요.
헤이, 나를 사로잡은 기분 뭔데?
오!
여러분 들으셨죠? 디렉 보시는 분이 오 이런 소리 내죠. 여러분 제가 JD1 노래 분석할 때 너무 좋을 때 내는 소리랑 똑같죠. 여러분 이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 다 똑같은 소리를 내나 봐요. 제가 저 소리 듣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반주만 들어보면 저기 딱 저 자리에 브라스가 나오거든요. 요런 개방감이 있어요.
헤이,
자, 지금 동원군이 노래를 또 들어보면 이 보컬 쪽으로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자면 에러 405는 굉장히 어려운 느낌의 곡입니다. 특히 우리가 라이브를 할 때나 음원으로 들었을 때는 이 K-팝의 장르의 특성이 꽉 찬 사운드예요. 그러니까 보컬에 중점을 두지 않고 정말 여러 사운드가 섞여서 전체적인 사운드를 쏟아내는 거, 이게 여러분 K-팝의 특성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오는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아티스트의 이런 보컬적인 능력이 조금은 이렇게 가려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보세요. 레코딩 현장에서 지금 JD1의 보컬의 능력이 어떻게 보이세요? 굉장히 뛰어납니다. 지금 JD1이 상사화 이런 노래를 부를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의 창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후두개를 밑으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후두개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목소리를 반짝거리게, 또 다른 느낌은 얇고 찌르는 그리고 선명한 이런 느낌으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이걸 belting이나 twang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바로 이 twang은 상후두관을 좁혀주는 겁니다. 이 느낌이 상당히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이 twang의 느낌을 잘 내려면 E나 L을 많이 공부해 보시면 twang이 어떤 건지 아시게 될 건데, 후두개를 밑으로 내려 쓰던 사람이 twang을 쓰기에는 사실 좀 어려운데 지금 JD1이 또 바꿨어요. 참 여러분 진짜 천재네요.
네.
해가 길고 E는 끝에 살짝만 있으면 돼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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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자, 여러분 헤이만 몇 번을 합니까? 그러니까 저는 배우와 가수는요 한 끗 차이다 라고 생각해요. 배우들도요, 안녕하세요라는 대사가 있다면 그 안녕하세요를 정말 많은 버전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또 제가 예고를 나왔잖아요, 고등학교 때. 그래서 제 주위의 친구들도 다 연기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저도 고등학교 때 필수로 연기를 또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연기를 배울 때 느낀 게 뭐였냐면, 아, 이거 노래랑 굉장히 비슷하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연극 연기와 영화 연기가 또 다른데요. 이 또한 또 매력이 있는데, 어찌됐든 가사도 여러 가지 버전을 구사해야 되는 것과 대사도 여러 가지 버전을 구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들 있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도 똑같은 안녕하세요도 다 다른 느낌이란 말이에요. 노래도 똑같습니다. 지금 동원군 보세요. JD1 보세요. 헤이라고 하는 단어도 여러 개를 해보면서 이 곡에 최대한 어울리는 걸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싶어진다.
Hey!
좋다. 들어볼게요.
좋다라고 direc을 탁 받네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보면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one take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끊어서 부르죠. 보통 레코딩은 저렇게 합니다. 한 소절 부르고 좋은 take 남겨놓고 또 다음 소절 부르고 좋은 take 남겨놓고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되면 좀 효율적으로 빨리 끝나게 되는 결과가 생기는데요. 이 또한 아티스트의 스타일이기도 해요. 그런데 어떤 아티스트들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한 10번을 부릅니다. 그리고 거기서 가장 좋았던 걸 짜집기 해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JD1이 에러 405를 작업을 할 때는 끊어서 끊어서 가고 있네요.
설레냐고.
지금 너무 호흡으로 지금 그러니까 부드럽잖아요. 호흡이 너무 많으면 이게 약간 발라드에 나오는 가성 같은 되게 약간 날카롭게 불러줘.
좀 잡아서, 네.
여러분, 이 수준 높은 대화 보세요. 지금 호흡 소리가 많으니까 발라드 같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날카롭게 불러달라 direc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JD1이 아, 잡아서요 라고 하니까 direct 봐주시는 분이 네, 잡아서 부를게요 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노래를 지금 JD1이 감미롭게 이렇게 부른 거죠. 그런데 이 direct 봐주시는 분이 원하는 소리는 톡톡 쏘는 소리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날카롭게. 그런데 JD1의 목에서의 이 감각은 좀 잡는 느낌으로 가고 있나 봐요. 그런데 이것도 맞는 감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래는 여러분 이런 technical한 메커니즘을 설명할 때 굉장히 추상적으로 표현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니까 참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